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누군가는 좋은 인연이 되고 누군가는 상처로 남죠. 그런데 언제부턴가 사람을 쉽게 믿지 못하게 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겉으론 친절하지만 속은 다를지도 모른다는 의심, 말은 번지르르한데 행동은 어딘가 불편한 느낌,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 어느 순간부터 사람이 무섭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정말 안타까운 건 우리가 사람을 믿지 못하는 이유가 그 사람이 처음부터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의 진짜 마음을 내가 제대로 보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즉, 사람 자체보다는 사람의 본심을 꿰뚫어 보지 못하는 내 안목에 대한 불안이 더 큰 거죠. 그래서 누군가에게 마음을 열 때마다 이런 생각이 따라 붙습니다. 이번에도 속는 건 아닐까? 괜찮은 사람 같긴 한데 왠지 찜찜한데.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는 그 본심을 어디서 읽어야 할까요? 말은 얼마든지 가식적일 수 있잖아요. 실제로 사람들은 거짓말을 할 때 말은 자신 있게 해도 눈빛은 쉽게 숨기지 못한다고 합니다. 눈은 마음보다 먼저 반응하거든요. 그래서 눈은 영혼의 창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어쩌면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다가 갑자기 그 사람의 눈빛에서 싸늘함을 느낀 적. 말은 웃고 있는데 눈이 전혀 웃지 않는 사람을 본 적. 그 순간 여러분이 느낀 위화감, 그게 바로 본심을 감지하는 순간입니다. 사실 우리는 이미 알고 있어요. 말보다 눈이 더 많은 걸 말해준다는 걸. 하지만 문제는 그 신호를 무시하고 스스로를 설득하는 데 있습니다. 설마 그럴 리가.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이런 자기 부정이 결국 후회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사람을 믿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그 사람의 말이 아니라 눈, 그리고 일관된 태도와 미세한 행동의 조합을 보는 눈입니다. 신뢰는 눈에서 시작되고 불신도 역시 눈에서 시작됩니다. 이제부터라도 누군가와 인연을 시작할 때 겉으로 보이는 말과 행동보다 그 눈빛이 진심을 담고 있는지를 먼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진짜 믿을 수 있는 관계로 나아가는 첫걸음이니까요. 누군가와 마주 앉아 대화를 나눌 때 그 사람의 말보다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이 있다면 바로 시선입니다. 상대가 내 말을 들으면서도 눈을 피한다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단지 부끄러움이나 긴장이라기엔 자꾸 피하는 눈빛은 본심을 감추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눈은 거짓말을 잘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표정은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도 눈빛은 감정의 진짜 상태를 드러냅니다. 그래서 상대가 내 말을 들을 때조차 시선을 마주치지 않는다면 그 속에는 경계심이나 숨기고 싶은 속마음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믿었다가 상처를 받는 순간을 떠올려 보면 대부분은 말에 속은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본심을 미처 알아채지 못한 데서 비롯됩니다. 그리고 그 본심은 말보다 눈빛, 눈빛보다 태도에서 먼저 나타납니다. 눈을 마주하지 않는 사람은 상대방을 대등하게 보지 않거나 감정을 숨기고 싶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성격이나 습관의 문제가 아니라 상대를 대하는 태도의 본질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 한 번의 눈피함이 아니라 그 행동이 얼마나 반복되고 일관되게 나타나는가입니다. 긴장된 상황에서도 진심을 담은 사람은 결국 눈을 마주합니다. 반면 말은 다정해도 시선을 피해가는 사람은 그 다정함의 진정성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결정, 예를 들어 계약을 맺거나 인간관계를 깊이 있게 이어갈 때는 반드시 그 사람의 눈을 확인해 봐야 합니다. 눈을 마주친다는 건 단순한 시선 교환이 아니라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첫 단서입니다. 경청하고 있는가, 진심으로 관심이 있는가, 혹은 마음속으로 선을 긋고 있는가. 그건 눈빛에 다 드러납니다. 결국 신뢰란 눈에서 시작됩니다. 말보다 눈을 믿어야 하고 친절한 말보다 흔들리지 않는 시선을 주는 사람이 진짜입니다. 눈을 피하는 사람일수록 그 속에는 당신이 알아야 할 무언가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와 마주 앉아 대화를 나눌 때 그 사람이 눈을 마주치긴 하지만 왠지 모르게 시선이 자꾸 흔들리고 초점이 맞지 않는 느낌을 받은 적 있으신가요? 그런 사람들은 처음엔 부끄러움이 많거나 낯을 가리는 성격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됩니다. 그 눈빛의 흔들림 속엔 단순한 긴장이 아닌 마음의 불안정함과 책임감 결여가 깃들어 있다는 사실을요. 사람의 눈은 마음의 중심을 가장 먼저 드러냅니다. 눈을 자주 흔들거나 시선을 자주 바꾸는 사람은 속으로 어떤 갈등을 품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감이 부족하거나 자신의 말에 스스로도 확신이 없을 때 그 불안은 자연스레 시선으로 먼저 나타나게 되죠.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기 억제적 불안이라고 부릅니다. 스스로 떳떳하지 못하거나 무언가를 감추고 있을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눈을 흔들며 상대의 정면을 피하게 됩니다. 한 인테리어 업계 종사자의 실제 이야기를 예로 들어봅니다.
그는 과거 신입사원을 채용하며 면접을 봤을 때 면접자는 따뜻한 인상에 예의도 바르고 말도 잘했지만 유독 눈빛이 자꾸 흔들리는 게 걸렸다고 합니다. 그땐 긴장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죠. 그러나 입사 후 시간이 지나자 그 불안정한 눈빛은 고객과의 응대 실패, 책임 회피, 반복되는 실수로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는 늘 죄송합니다 라는 말만 반복하며 정작 행동은 바뀌지 않았고 눈을 마주칠 땐 진심보다 방어적인 계산이 느껴졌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눈빛의 흔들림은 단지 소심함이 아니라 그 사람의 내면을 드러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물론 한두 번의 흔들림만으로 사람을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패턴이 일관되게 반복되느냐, 특정한 상황에서만 나타나느냐입니다. 특히 약속을 자주 어기거나 말을 자꾸 바꾸는 사람, 책임 있는 자리를 피하려는 사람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들의 눈빛이 일관됐던 적이 있었나요? 말은 누구나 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눈빛은 훈련하기 어렵고 감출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말을 믿기 전에 눈을 먼저 보아야 합니다. 흔들리는 시선은 단지 불안의 표현이 아니라 그 사람의 중심이 얼마나 단단한지를 보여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가늠하는 첫 번째 힌트, 바로 그 눈동자의 움직임 속에 있습니다. 눈빛은 분명히 정면을 향하고 있으며 말도 매끄럽게 이어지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편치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손이 계속 코를 만지거나 턱을 쓰다듬고 심지어 다리를 떨기까지 한다면 이는 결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사람은 긴장하거나 불안할 때 자신도 모르게 특정 신체 부위를 반복적으로 만지는 습관이 나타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기 위한 행동이라고 하며 내면의 불편함을 무의식적으로 해소하려는 신체의 반응으로 해석합니다. 중요한 대화를 나누는 상황에서 말은 논리적이고 자신감 있게 들리지만 몸이 끊임없이 움직인다면 언행의 불일치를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다리를 떠는 행동은 긴장을 완화하려는 신호일 수 있고 코를 자주 만지는 습관은 감정을 숨기려는 무의식적인 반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겉으로는 침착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내면의 갈등이나 불안을 품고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행동이 단순한 습관에서 비롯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빈도가 작고 특히 중요한 대화나 결정이 걸린 상황에서 심해진다면 단순한 버릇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이때 중요한 관찰 포인트는 바로 눈빛과 행동의 일치 여부입니다. 눈은 차분한데 손이 계속 움직이고 말은 단호한데 다리가 떨린다면 그 사람은 말로는 숨기고 있지만 몸으로는 진심을 드러내고 있는 셈입니다.
이처럼 눈빛과 몸짓 사이의 미묘한 어긋남을 포착하는 것은 사람의 본심을 꿰뚫어 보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아무리 말을 잘하고 매너가 세련되어 보여도 신체는 본능적으로 진실을 말하기 때문에 거짓말을 숨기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미세한 징후를 통해 말보다 더 깊은 진실을 읽어낼 수 있습니다. 진짜 신뢰는 말이 아닌 반복되는 행동 속에 숨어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말을 할 수 있지만 말보다 더 솔직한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말하지 않는 몸의 언어, 즉 비언어적 신호입니다. 아무리 유창하게 말을 하고 친절한 표정과 미소로 감정을 포장하더라도 눈빛 하나, 손의 움직임 하나, 다리의 떨림 같은 사소한 행동들은 그 사람의 진심을 숨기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보다 행동을 봐야 하고 특히 눈과 몸짓 사이의 일치 여부에 주목해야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처럼 말로 표현되지 않는 신호를 비언어적 메시지라고 부릅니다. 흥미로운 건 이 메시지들은 대부분 무의식 중에 나타난다는 점이에요. 거짓말을 할 때 눈을 자주 깜빡이거나 시선이 불안하게 흔들리고 손이 얼굴 주변을 자꾸 맴도는 행동. 이런 것들은 내가 감추려 해도 몸이 먼저 반응해서 드러나는 진실의 단서가 됩니다. 고대 철학자들도 이와 비슷한 말을 남겼습니다. 공자는 눈빛이 맑은 사람의 말은 귀를 기울여도 좋지만 눈빛이 흐리고 움직임이 많은 사람은 그 말을 가볍게 들어라고 했습니다. 눈이 맑다는 건 곧 그 사람의 마음이 정직하고 상대를 존중하는 자세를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반면 눈이 흐리고 초점이 없으면 그 말은 아무리 좋아도 신뢰하긴 어렵다는 거죠. 현대 심리학자 중에서도 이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폴 에크먼 박사입니다. 그는 수십 년간 사람의 얼굴 표정, 눈빛, 행동을 분석해 거짓말 탐지 기술을 발전시켰는데요. 그가 밝힌 연구 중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것입니다. 거짓말은 말보다 눈과 행동에서 먼저 드러난다. 그리고 이러한 신호들은 대개 무의식적이기에 더 믿을 수 있다고 했죠. 결국 우리는 누군가를 만났을 때 이 사람 좋은 사람 같아 혹은 왠지 불편한데 하는 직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이건 근거 없는 감정이 아니라 뇌가 눈빛과 행동에서 불일치를 감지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직관을 무시하고 겉으로 드러난 말이나 태도에만 집중하죠. 그러다 나중에 후회하게 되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런 비언어적 신호는 평소엔 잘 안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순간, 결정적인 대화의 순간에 더 또렷하게 나타납니다. 상대방의 말투가 아무리 다정하고 설득력 있어도 눈빛이 흔들리거나 손이 안절부절 못한다면 우리는 한 번쯤 멈춰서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지금 저 말 진짜일까? 라고요. 그래서 사람을 판단할 땐 말의 화려함보다 눈과 태도의 진실성을 봐야 합니다. 우리는 이제 말의 가면에 속지 않고 그 사람의 본심을 비추는 거울, 바로 눈을 통해 사람을 읽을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사람의 진심을 알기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친절하고 매너도 좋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전혀 다른 의도를 품고 있는 경우도 많죠. 그래서 우리는 중요한 관계를 맺기 전에 말보다 먼저 그 사람의 눈빛과 행동을 관찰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특히 반복해서 나타나는 미묘한 신호들을 놓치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첫 번째로 주의 깊게 볼 점은 눈을 자주 피하는 사람입니다. 대화 중에 상대방이 내 말을 듣는 동안 눈을 자꾸 피하거나 다른 곳을 바라본다면 그건 단순한 부끄러움이 아니라 무언가를 숨기려는 내면의 반응일 수 있습니다. 특히 감정적으로 중요한 이야기를 할 때조차 눈을 마주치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내 이야기에 공감하지 않거나 상대를 대등하게 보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관계 초반에는 순해 보일 수 있지만 정작 중요한 순간엔 회피하거나 무관심한 태도를 보일 수 있죠. 두 번째는 시선을 마주치긴 하지만 눈동자가 자주 흔들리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말할 때도 진지해 보이고 경청하는 척하지만 눈동자의 미세한 떨림 속에 불안과 확신 부족이 묻어납니다. 보통 책임감이 낮거나 자신의 말에 책임을 지지 않으려는 태도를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쉽게 약속을 어기고 말이 자주 바뀌며 상황에 따라 행동이 달라지는 사람이라면 눈빛이 일관적이었는지 꼭 되돌아봐야 합니다. 진심은 머뭇거리는 동공 속에서 이미 드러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눈빛은 안정적이지만 손과 발의 움직임이 잦은 사람입니다. 이들은 겉보기에 당당하고 논리적이지만 무의식 중에 보이는 반복적인 몸짓이 진짜 속내를 말해줍니다. 말을 하면서 코를 자주 만지거나 다리를 떤다면 이는 내면의 불안을 다스리기 위한 무의식적 방어 반응일 수 있습니다. 이중적인 면모를 가진 사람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죠.
외형은 멀쩡해 보여도 감정과 언행이 일치하지 않는 모습을 보인다면 반드시 경계해야 합니다. 중요한 건 이러한 신호가 우연한 단발성이 아니라 반복적으로 나타나는가 하는 점입니다. 처음엔 단순한 습관처럼 보일 수 있지만 비슷한 상황에서 비슷한 반응이 반복된다면 그건 성향이자 본성이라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판단할 때 놓쳐서는 안 될 건 말의 유창함이 아니라 반복된 눈빛과 몸짓의 일관성입니다. 진심은 결국 그 안에서 모습을 드러내기 마련이니까요. 우리는 종종 사람을 볼 때 외모나 말투, 겉으로 드러나는 매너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런 겉모습이 아니라 그 사람이 일상에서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작은 행동의 일관성입니다. 사람의 본성은 거창한 철학이나 복잡한 분석이 아니라 소소한 일상 속 미세한 순간들에서 드러납니다. 그렇다면 현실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사람을 제대로 보고 불필요한 상처나 실수를 줄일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건 말보다 눈, 말투보다 몸의 반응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와 대화를 나눌 때 유난히 자주 눈을 피하거나 시선을 고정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중요한 신뢰를 주기 전 한두 번의 만남이 아닌 여러 상황에서의 반복된 행동을 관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말은 얼마든지 꾸밀 수 있어도 눈빛과 시선은 진심을 숨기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또한 눈을 마주치긴 하지만 시선이 자꾸 흔들리고 눈동자가 불안하게 움직이는 사람은 그 내면이 안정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말로는 확신 있게 이야기하지만 눈빛이 그 말을 따라오지 않는다면 그 말에 책임을 지지 않을 가능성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약속을 자주 어기거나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보여주는 시선의 패턴을 곱씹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신뢰는 말보다 눈빛의 일관성에서 비롯됩니다. 세 번째로 주의할 사람은 눈빛은 분명하게 마주치지만 손이나 다리가 끊임없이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외면적으로는 자신감 있어 보이지만 내면에서는 어떤 불안이나 감정을 감추고 있을 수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기위안 행동이라 부르는데 속마음을 숨기기 위해 무의식적으로 손을 코로 가져가거나 다리를 떠는 습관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단순한 버릇처럼 보이지만 반복성과 타이밍을 고려하면 그 안에 숨겨진 본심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물론 단 한 번의 행동만으로 사람을 단정짓는 건 위험합니다. 하지만 비슷한 상황에서 같은 신호가 반복된다면 그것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그 사람의 성향이며 나아가 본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사람을 제대로 본다는 것은 단기간의 판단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 미세한 신호들을 놓치지 않는 것, 그 관찰력에서 비롯됩니다. 이처럼 관계에서 중요한 건 완벽한 분석이 아니라 직관과 반복되는 관찰을 바탕으로 한 현실적인 기술입니다. 사람은 다 다르지만 본성을 드러내는 방식은 의외로 비슷한 패턴을 반복합니다. 그 패턴을 읽어내는 힘이야말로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능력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또 헤어지죠. 그런데 정작 우리가 후회하게 되는 순간은 대부분 사람을 잘못 봤을 때입니다. 말이 그럴듯했지만 결국 믿음에 금이 갔고 친절했던 태도 뒤에 숨겨진 의도를 미처 읽지 못했을 때 그 실망은 오래 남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사람을 제대로 볼 수 있을까요? 그 답은 바로 눈과 행동에 있습니다. 말은 얼마든지 포장할 수 있어요. 하지만 눈빛은 감출 수 없고 몸짓은 거짓을 숨기지 못합니다. 눈을 마주보지 않는 사람, 시선은 맞추지만 흔들리는 사람, 그리고 말은 자연스럽지만 몸이 불안하게 움직이는 사람. 이들이 주는 신호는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그 사람 내면의 상태를 말해주는 언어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신호를 무심히 지나칠 때 잘못된 관계를 시작하게 됩니다. 반대로 그 작지만 섬세한 징후를 놓치지 않았을 때 상처받을 일을 줄일 수 있죠. 중요한 건 단 한 번의 실수가 아니라 반복되는 행동과 일관된 반응입니다. 처음 만났을 땐 괜찮아 보였지만 만날수록 불편함이 커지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단지 기분 탓이 아닙니다. 내 감정이 미세한 불일치를 느낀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그 사람의 말은 여전히 친절할 수 있지만 눈빛과 손동작, 시선의 흔들림은 본심을 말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누군가와 중요한 대화를 할 땐 말보다 눈을 먼저 보세요. 그리고 그 눈이 흔들리는지 몸은 편안한지를 함께 살피는 거예요. 사람을 신중하게 보는 건 의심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일입니다. 관계란 건 결국 서로의 진심 위에 쌓여야 오래 갑니다. 그 진심은 말보다 먼저 눈에서 피어오릅니다. 이제부터는 말 잘하는 사람보다 눈이 맑은 사람을 신뢰해 보세요. 겉모습보다 말없이 나를 경청해주는 눈빛을 가진 사람에게 마음을 열어보세요. 그 작은 판단 하나가 여러분의 인간관계를 훨씬 더 건강하고 따뜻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사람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사람을 읽다 였습니다.